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의 영광스러운 교황의 전구를 통해 드리는 애틋한 신심 기도. 성체의 영광스러운 교황 성 비오 십 세시여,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라는 표어 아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을 일치시키고자 애쓰신 분이시여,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을 저에게도 얻어주소서. 오직 그분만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제 삶을 이끌어 주소서. 제 안에 열정적 신심과 거룩한 삶을 향한 진실한 의지를 키워 주소서. 성체 성사의 희생과 성사의 은총을 온전히 활용하여 거룩함에 이르게 하소서. 온 인류의 어머니이시며 여왕이신 마리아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기억하시어 저의 마음도 마리아께 대한 애틋한 신심으로 불타오르게 하소서. 적인 사제들을 얻어주시고 성소가 더욱 풍성해지도록 전구하여 주소서. 세상에 가득한 혼란과 증오, 불안을 물리쳐 주시고 저희 마음이 평화와 일치를 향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그리하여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달콤한 통치 아래 자신을 봉헌하게 하소서. 아멘. 성 비오 십 세시여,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